오른손 레이업. 반칙을 얻었습니다.
그렇죠. 자, 니키타 쿠르바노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신장이 큰 스몰 포워드지만 사이즈 유인이거든요.
네.
이정현 선수의 드리블 돌파가 굉장히 날카로웠고요. 그리고 아까 대표팀이 이제 팔월 이십사일에 명단을 뽑는다고 말씀드렸는데 칠월 이십사일입니다.
네. 아, 네네. 자유투 두 개를 얻은 이정현 선수입니다. 첫 번째 자유투는 들어갔습니다.
이정현 선수는 대단해요. 네, 지금 뭐 벤치에 있는 선수들의 얼굴이 나오는데 지난 아르헨티나전처럼 사실 김상식 감독이 세컨 유닛의 활용도를 줄이게 되면 러시아를 오히려 도와주는 꼴이 됩니다.
네. 네. 두 번째 자유투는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이정현. 이 대 일의 스코어. 러시아가 공격 지역으로 넘어왔습니다. 플라긴 오른쪽. 쿠르바노프 파고듭니다. 오른손 레이업.
아우.
들어가지 않았고 골밑 반칙 선언됩니다.
하지만 내외반 공격이 다 가능하고 지금도 사실 top으로 오는 비탈리 프리촌 선수를 보는 척하다가 본인이 직접 들어갔거든요.
네. 네.
슈터를 살리는 패턴처럼 가다가 본인이 저렇게 플레이를 응용할 수 있다는 거는 이 러시아의 최대 장점 중에 하나입니다.
첫 번째 자유투는 들어갔습니다. 쿠르바노프.
지금 이 바자레비치 감독도 예전에 이제 안드레 킬레이로 기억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네네.
케이 사십칠이라는 별명을 불렸었는데 그 선수의 역할을 지금 쿠르바노프 선수가 많이 해주고 있거든요.
예. 아, 그렇군요. 네.
나이지리아에 이어서 일 점 리바운드 일곱 개, 러시아 활약이 펼쳤습니다.
그렇습니다. 사 대 일 석점차. 왼쪽 최준용. 이승현 올라갑니다.
뭐 점퍼가 굉장히 좋은 선수고 최준용 선수가 삼 점 라인 안쪽에서 저런 패스를 뿌릴 수 있다는 건 지금 라인업의 장점입니다.
네. 반대편으로 플라긴.
아, 아까 많이 오셨는데 제가 끄는 바람, 이거 핸드폰 때문에 꺼지는 바람에
최준용. 패스가 돌아갑니다.
팀의 앵커
다시 다 나가셨네.
네.
네 명의 선수가 볼을 만지는 아주 유기적인 플레이입니다.
그렇습니다. 골밑 길차입니다. 오른손 레이업 득점.
아, 좋아요.
아, 오늘은 초반부터
최준용 선수가 득점을 만들었습니다.
그렇죠. 이 에스케이 커넥션이죠. 이 김선형 선수의 얼려 패스.
좋고요.
사실 세트 플레이보다는 이런 빠른 페이스에서 강점이 있는 김선형 선수고요.
예. 베이스라인. 자, 라인 밟지 않았다는 판정. 그리고 골밑.
그래서 라건아 선수의 수비가 좀 아쉬웠죠.
네.
어, 밖에서 못 보시나 보네요. 예, 어서 오세요.
공격자 뒤에 있게 되면 사실 저 상황에서는 수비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이렇게 보면 안 되는데 틀었다 돌렸다 해야 될 것 같아요.
이번에 골밑에서 득점을 내주고 말았던 상황이었고요. 라건아 석점 라인 근처까지 나왔습니다. 다음 패스 연결.
아,
골 뺏깁니다.
라건아 선수 지금 굉장히 아쉬움을 표했죠.
네. 레이업 실패. 두 번째 슈팅도 들어가지 않았고 일단 바깥쪽으로 빠져나옵니다. 니콜라스 뛰고 나오고 왼쪽 측면에서 수비를 한번 흔들고 바운드 패스 넣어줍니다. 포스트 시도 그대로 뚫립니다.
왜냐하면 이 브로세비치 선수가 신장이 뭐 굉장히 크지 않습니까?
네네.
김종국 선수와 신장이 같은데 그렇기 때문에 최준용 선수는 정통으로 막기보다는 드리블 칠 때 뒤에서 치는 도발을 강행했어요.
예. 브로체비치 선수가 일 쿼터에만 벌써 여섯 점째를 만들어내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 대한민국의 골밑을 그대로 폭격하고 있는 이 브로체비치 선수인데요. 막기가 좀 쉽지 않아 보이네요.
나이지리아 경기에서도 십사 점을 넣었어요.
아나운서 누군지 모르겠는데요.
어, 나이지리아 경기에서는 리바운드를 굉장히 엄청나게 스틸도 하나 기록했던 브로체비치.
목소리가 해설은 조현일, 조현일 위원이 하고 있고요. 저 대표팀 응원, 응원하기 위해서 네, 코리아 바스켓볼 옷 입고 있어요. 네. 지금 작전 타임 시간이고요.
대한민국 대표팀의 첫 번째 타임아웃 얘기입니다.
아, 이게, 이게 핸드폰 들고, 계속 들고 있어야 되니까 힘드네요.
어, 김상식 감독이
네.
초반에 뭐 밀리면 이제 끝이라는 걸 알기 때문에
자,
네.
타임아웃의 시점도 빨랐고요. 역시나 지금 러시아는 초반에 외곽을 위한 패턴보다는 한국 대표팀의 낮은 높이를 적극적으로 활용하거든요.
네네.
네, 이런 게임 플랜이 아주 영리해 보입니다.
그렇습니다.
아프리카로 갈까요?
다섯 점을 지금 집어넣고 있는 브로체비치 선수고요. 어, 프리드존 선수의 석점포 하나, 그리고 어, 크루바로프 선수가 자유투까지 집어넣게 되면서 십일 대 오, 현재 여섯 점을 앞서가고 러시아입니다.
아프리카는 이거 피바 중계권이 없어서, 예, 하면 문제 생길까봐.
이런 더블 팀을
네. 오른쪽 공간 열렸습니다.
네.
석점 쏩니다. 짧았어요. 골밑 라건아.
잠깐 여러분하고 같이 보려고요. 아프리카로 방송을 해야 되잖아요.
선수의 콘테스트가 좋았거든요.
예, 잠깐만 여러분하고 같이 보려고요.
좋았는데 쏘기 때문에 이런 공격 리바운드 확률이 높아집니다.
목소리 잘 들리시나요?
네.
들어가지 않고 꾸준히 저런 슈팅을 시도하는 게 중요하죠.
제 목소리는 잘 들리시나요?
그렇군요. 안쪽으로 넣었습니다.
농구 스포티비 투에서 합니다. 스포티비 투.
드리블 이후에 뒤로 나가면서 슈팅은 들어가지 않습니다.
네.
네, 스포티비 투에서 합니다.
이제 상대 장기 선수들이 미드레인지 점퍼나 슈팅 쏘게 되면 외곽에 있는 선수들도
네.
지금 십일 대 칠이고요.
리바운드 해줘야 돼요.
네.
김선형 석점 실패.
자, 또 리바운드죠.
자, 라건아가 일단 잡았고 반칙을 끌어냅니다.
사실 뭐 현대농구가 이제 삼 점과 스피드 아니겠습니까?
이거 다 보이면 안 돼서, 예.
쏘기 때문에 사실 물리적인 공격해내는 경우가 아무래도
원래는 이게, 이게 보이면 안 되거든요. 저기. 제가 저렇게 보면 안 돼서, 네.
멀리 뛰기 때문인데, 네, 초반에 공격 리바운드를 많이 잡아내고 있습니다.
그렇죠. 예.
저도 그렇게 하고 싶은데, 예, 잠깐만 여러분하고 같이 보려고 틀었어요.
라건아 안쪽 파고듭니다. 아, 휘슬이 울렸네요.
플라그 선수의 파울로 보이고요.
네.
초반에 이렇게 상대 반칙을 많이 끌어내는 부분도 일단 긍정적입니다.
외곽에서의 빠른 움직임을 필요로 하는 현대농구. 대한민국 대표팀의 라건아 선수를 보면 어, 석점포, 정확한 석점포를 만들어
아, 집에 티비가 없어서 못 보고 계시다. 이게 어플로 볼 수 있지 않나요?
네,
스포티비 어플?
그런 부분을 다시 보여줄 필요가 있겠습니다.
맞습니다. 그 슈팅이 들어가지 않아도 일단 시도 자체, 퀄리티 자체가 좀 어, 많이 좋았으면 좋겠어요.
예. 라건아 돌아서면서 쏩니다.
지금 라건아 슛 선수가 슛 쐈는데 안 들어갔어요. 중거리 슛이.
어, 트랜지션 디펜스에 신경을 써야 됩니다.
예. 골밑 더블 클러치 골밑 내주고
어우,
아이고,
블로킹, 블록슛을 시도한 과정에서 파울이 선언됐습니다.
파울이 나왔네요.
지금은 사실 슈팅 파울을 범하긴 했지만 그래도 수비에 대한 노력이 있는 거죠.
네.
자, 여기서 라건아 선수가 떴기 때문에 뒤쪽에서 이승현과 최준용 선수가 도와주는 장면이었고요.
네. 뒤쪽에서 각각 어, 슈팅 구역을 막아주면서 이제 슛블록을 시도하는 장면이었는데요. 최준용 선수의 파울이 지적됐습니다.
자유투를 내주더라도 어, 레이업이나 덩크를 쉽게 허용해서는 안 됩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사실 뭐 비록 파울이 나오긴 했습니다만 어, 이런 의지를 좀 보여줄 필요가 있죠.
그렇군요. 두 번째 자유투는 들어가지 않습니다.
다 농구 보냐고 말이 없으시네. <laughs>
다음에 김선형.
봐서 좀 이따 끌게요.
선수 최준용 선수에게 라건아
예.
자, 패스.
골밑 이승현 다시
네.
그죠?
외곽으로 하지만 합니다.
스포티비 저거 깔면 될 거예요. 예.
네.
예, 스포티비 어플 깔면은 무료로 보실 수 있어요.
이제 high and low 게임을 하고 외곽으로 패스가 잘 줬는데 여기서 이제 슈팅 기회를 미리 잡는 빅맨들이 이제 페인트를 노려야죠.
아, 이거 손잡이가 없어갖고 답답하네. 손이 너무 아파요. 아, 이거 핸드폰 배터리까지 들고 있어갖고.
시도는 좋았지만 결국 지금 턴오버가 됐습니다.
그렇습니다. 공격권을 넘겨주게 되는 대한민국 대표팀.
아,
이블라스가 뒤로 제줍니다. 석점. 들어가지 않습니다. 플러스. 자, 러시아가 일단 리바운드 따냅니다.
공격 리바운드 내주면 어쩔 수 없다고 친다면 지금처럼 바로 어, 야투를 노리는 처럼 어, 감시를 해야 돼요.
예. 플러긴 선수가 파고들때 김선형 선수의 파울이었고요.
팀 반칙이 두 개였기 때문에 자 이렇게 뺏는 수비는 이 상황에서는 괜찮죠.
네.
팀 파울 상황에서는 저런 위험한 수비를 하면 안 되겠지만 이거는 이제 본인이 팀 반칙을 계산을 해서 공격적으로 수비를 가져가 봤습니다.
네. 흐름을 끊어놓고 있는 김선형 선수의 파울이었고요. 플라긴 왼쪽 바운드 패스. 골밑 이었습니다.
아,
투핸드.
지금 closing area 저 반원 안쪽에는 실점이 많아요.
말이 없으시네.
네.
이게 이제 어, 이렇게 되면은 결국 안쪽에 있는 수비에 집중하다가 외곽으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거든요.
칠 대 십사고요.
사실 지난 아르헨티나전이 좀 그랬었잖아요.
아, 또 라건아 일 대 일을 하죠. 지금 저쪽을 저 막, 이 상대적인 대비가 돼 있는데 계속 일 대 일을 맡기네요.
더블 그리고 외곽으로 뿌려놓고 쏩니다. 들어가지 않습니다.
네.
임정현 선수의 슈팅이 초반에는 좀 빗나가고
네, 화면을 제가 보여드릴 수가 없어서, 예.
플라긴
중계권이 있는 게 아니어서 그냥 이렇게 같이 보는, 같이 여러분과 같이 보려고 하는 거라. 네.
측면에서 일단 살려냅니다. 이블라스가 건네주고
플러긴 선수 슈팅과 개인기가 좋아요.
네. 플라긴 바운드 패스 오른쪽 프리존 들어갔습니다.
아, 그렇네요. 아, 사실 이 프리 존 같은 노장이에요. 천구백팔십오 년생인데
지금 칠 대 십칠이요.
중심에서 본인이 실내로도 뛰어봤고 지금처럼 노장으로도 뛰는 선수거든요.
네, 칠 대 십칠.
네.
러시아 대표팀이 어떤 부분이 강하고 어떤 색깔을 가져가는지 가장 잘 알고 있는 선수예요.
아, 그렇군요. 네.
칠 대 십칠입니다, 지금.
어, 이번 대회 러시아 대표팀의 색깔을 나타내는 단어 중에 하나가 끈끈한 팀워크이더라고요.
맞습니다.
어, 앞서 말씀해주신 엔비에이 선수들이나 그동안 팀의 주축 선수로 뛰었던 선수들이 대거 빠져있음에도 불구하고 튼튼한 전력을 과시하는 러시아입니다.
안녕하세요.
러시아의 색깔이 최근에 다져진 게 아니잖아요.
네네.
구소련 시절부터 이런 농구를 했던 팀이고 지금 멤버들도 이제 이 정신을 굉장히 배정을 잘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예.
지금 초반에 공격이 안 풀리니까 바로 멤버 교체를 했죠.
오른쪽.
예, 그래도 지금 대처가 지난 경기보다는 벤치에서 대처가 빠르네요, 지금.
이승현.
어우, 라건아 오펜스 리바운드.
밀고 들어가면서
아, 무리했어요. 네.
지금 이대성 선수가 남아있기
어.
네.
때문에 식스맨 역할을 좀 수비에서도 잘해줄 필요가 있습니다.
자, 이대성이 바깥
지난 경기보다는, 예, 김상식 감독도 지금 대처가 빨리 되네요. 예. 양희종 선수도 나왔고요.
밀고 들어갑니다.
아, 양희종이 잘 붙어줬죠?
예. 석점.
아, 역시 러시아.
이게 또 들어가네요.
농구를 예, 정말 뭐랄까요? 굉장히 잘
더 벌어집니다. 지난번 경기보다 이십 대 칠.
그렇습니다. 브론체비치 선수가 벌써 아홉 점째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가운데 라건아입니다. 양쪽 뒤로 빼주고 김선형 스텝 받고 뒤로 석점 들어가지 않았어요. 리바운드 라건아 골밑 득점. 자, 그리고 어, 이슬이 올렸습니다.
일 쿼터까지만 볼게요. 일 쿼터까지만. 여러분들 참여가 별로 없어서 <laughs> 네, 일 쿼터까지만 보겠습니다.
잡고 쉽게 파울이 나온 것 같고요. 이게 참 영리한 게 쿠라노프 선수가 지금 shot clock에 쫓기지만 결국 라건아 선수의 도움 수비를 이끈 다음에 라건아 선수가 본인 쪽으로 한 두 발 들어오니까 바로 빼주거든요.
네.
네네.
그리고 지금 뭐 이 미터 칠
아니, 저 우한, 전 제주도에 있어요. 제주도에.
더 이상 신경이 안
축구 취재 때문에 제주도 와서 호텔 와서 지금 중계를 보고 있습니다.
입니다. 어, 지금 코트에 나와 있는 선수 보론체비치 선수와 이블레프 선수가 나란히 이 미터 칠, 가장 키가 큰 선수인데요.
우한 가고 싶네요. 네. <laughs> 지금 제주, 저는 제주도에 있어요.
외곽에서 석점을 집어넣고 있습니다.
아, 전부터 자유투가 이렇게 우리나라 말을 안 듣더니 오늘도 자유투가 안 들어가네요.
일삼이 좀 짧거나 혹은 어, 뒤쪽으로 갔는데 지금은 방향이 많이 틀어졌죠.
네. 자유투 이 구. 어, 두 개 모두 안 들어갑니다.
어, 자유투를 이렇게 놓치면 안 되죠.
초반에 대표팀이 자유투를 많이 흘리고 있죠. 이런 부분도 사실 좀 심리적으로 영향이 많이 갑니다.
네. 불꽃 쳤습니다. 외곽 빼냅니다. 쿨랑이. 오른쪽 측면에서 반대편 패스미스.
아이고,
공격권은 대한민국 쪽으로 넘어갑니다.
러시아의 패스미스. 공격권은 우리나라 가져왔고요.
카라세프 선수가 이제 툭툭 치고 들어와서 풀업 점퍼를 던질 것처럼 했기 나머지 러시아 선수들은 당연히 공격 리바운드를 들어가죠.
네.
<laughs> 러시아 놀러 가세요?
카라세프 선수의
모스크바 가십니까?
네.
네, 모스크바는 놀기 좋죠.
김선형.
풍경이 엄청 멋있는 곳입니다.
스크린 받고 오른쪽.
모스크바.
자, 수비가 바뀌어 있어요.
제껴야지.
아, 이승현 선수에게는 투입이 잘 안 됩니다. 파고듭니다. 이 대 삼.
그렇지.
아, 좋습니다.
그렇게 해야지, 그렇게.
그렇죠. 브론세비치 선수가 장신이기 때문에 미스매치였어요.
아, 블라디보스톡. 아, 네, 블라디보스톡이 가장 가까운 유럽 중 하나죠, 그죠?
상대가 스위치 디펜스를 했을 때 미스매치를 살리는 공격을 시도가
러시아도 유럽이니까.
다음 패스 연결. 오른쪽 열렸습니다.
나라가 뭐 워낙 크다 보니까.
브론체비치 슈팅 들어가지 않습니다.
빨리 가야죠, 빨리.
아, 첫 패스 잘 나왔어요.
그렇지.
네. 자, 빠르게 넘어왔는데 러시아가 일단 다 복귀를 했어요. 이 대 삼 저쪽 쏩니다.
아, 안 들어가네. 이거 들어갔어야 되는데.
리바운드 뺏깁니다.
아, 이대성 그 들어갔어야 되는데.
전공법은 안 통해요.
네.
지금처럼 페이스 끌어올릴 필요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브론체비치 선수 실패.
그냥 가, 그냥 가.
한국이 리바운드 따냅니다.
자, 삼 대 삼 상황입니다.
이 대 삼. 빠르게 베이스라인 돌파. 다음 패스 연결.
나이스 패스.
그렇습니다.
그렇게 해야지, 그렇게.
자, 이런 모습들이 나와줘야 되는 거거든요.
그거지.
그렇죠. 이대성 선수를 백코트 콤비를 썼을 때 생기는 건 어, 장점은 세트 플레이보다는 이런 어, 빠른 공격에서 장점이 많이 발휘가 됩니다.
그거지.
네.
아이고, 수비 놓쳤다.
반대편으로 넘겨붙고 들어갔습니다.
아유. 우리도 외곽이 들어가야 되는데.
러시아는 다 빅 맨들이 슈팅이 좋다 보니까 홈 대표팀 입장에서 좀 커버해야 될 공간이 굉장히 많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라거나. 자, 수비와 충돌이 있었는데요. 반칙입니다.
그리고 이대성 선수가 들어오면서 사실 대표팀의 볼의 움직임이라든지 또 이 공격에서 활동량이 좀 많이 좋아졌습니다.
네. 전체적으로 공격 템포가 좀 빨라진 것 같은 느낌을 받아요.
그렇죠. 사실 아, 러시아처럼 신장이 크고 팀 디펜스가 좋은 팀을 상대로는 지공이 통하니 만무합니다.
네.
벌써 십일 대 이십이 너무 많이 벌어졌습니다. 초반부터.
어, 빠른 공격을 좀 시도해야 된다는 것은 대회 전부터 좀 지적이 되던 부분인데 아르헨티나전에서도 그렇고 지금 러시아전 초반에서도 그 부분이 썩 잘 이루어지진 않고 있는 것 같아요.
아쉽네요.
그렇죠. 사실 뭐 코칭 스태프도 알고 있고 선수들도 왜 모르겠습니까?
네.
하지만 뭐 워낙 운동 능력이나 신체 조건이 좋은 팀을 상대로는 하고 싶어도 또 못하는 부분이 있거든요.
그렇죠.
하지만 뭐 그럴 때일수록 포기하기보다는 더 시도를 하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예.
아, 라거나 자유투가 계속 안 들어가네요.
쉽지 않습니다. 그리고 가로채기 시도. 볼을
아, 자유투 지금 벌써 세 개 흘렸습니다. 저런 걸 다 넣어줘야 되는데 아쉽네요.
양조호 선수가 골라주면서 좌중간 빠져나왔습니다. 오른쪽
오우, Good defense.
블로킹.
Good defense. 수비 잘했어.
Shot clock 오 초 안쪽으로 떨어집니다.
좀만 더.
베이스라인 러시아.
그렇지. 아, 수비 좋았어.
일 점 이 초. 그리고 지금 베이스라인 쪽에서 인바운드 패스거든요.
네.
이거, 이거 맞고 가야지.
네, alley-oop 조심해야 돼요.
Shot clock 남아있는 시간이 일 점 이 초.
자, 풀스크린 많이 들어갈 거예요.
맞고 가야지.
네. 바깥쪽으로 빼냈습니다. 석점 쏩니다. 들어가지 않습니다. 아, 뺏겼어요.
어, 파울이야?
자,
아, 파울이야.
네요.
아, 쓰리샷이야.
림에 맞지 않고 이제 대한민국 선수의 공격권이 주어지겠습니다.
아, 이거 왜 파울을 하니? 파울이야, 파울. 아.
재미예요.
야, 파울 줬어.
여기서 일단
파울이야, 파울.
아, 그렇군요. 네.
양희종 선수의 파울이었군요.
아, 참.
아, 자유투가 주어졌고요. 자유투 일 구가 들어왔습니다.
네. 상당히 좀 아쉽죠.
네.
일 점 이 초 남은 상황이면 언제
수비 다 해놓고.
지금 파울이 나왔습니다.
그렇습니다.
수비 다 해놓고 먹었어.
자유투 이 구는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사실 이렇게 이제 공격 제한 시간이 쫓길 때 수비수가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네.
예.
좀 봐야죠.
파울이 나옵니다.
세 개 가운데 두 개를 집어넣었고요. 일 쿼터 남은 시간은 오십칠 점 칠 초입니다. 이십삼 대 십이.
아, 우리나라가 처음부터
지난 아르헨티나와의 경기에서도 일 쿼터 마무리가 굉장히 아쉬웠습니다.
너무 처지네요.
예.
일 분 안 남았는데 마무리 잘해줘야 됩니다.
오른쪽으로 김선형 끌어냅니다.
그렇지! 그렇지! 김선형! 좋았어. 아, 김선형, 이대성이 역시 잘 맞아요. 네.
리그에서 케이비엘에서 수비수 사이를 저렇게 찍고 들어가는 능력은 김선형 선수가 이렇게 국제무대에서도 통합니다.
김선형, 이대성 역시 잘 맞은, 잘 맞아요. 네.
첫 번째 퍼스트 스텝을 길게 볼도 지금 길게 빼면서 드리블을 하거든요.
자, 일 쿼터까지만 끌게요. 네.
네네.
그러면서 이제 스플릿 디펜스가 그 효과를 냈죠.
예. 추가 자유투까지 집어넣습니다. 김선형. 이십사 대 십오. 아홉 점 차. 박스라인 빠르게 넘어왔고요. 스크린 받고 왼쪽 열려 있습니다. 가운데로 넣어줍니다. 이승현의 수비.
아,
외곽 빼냅니다. 석점 시도.
아, 쏘면 다
모빌로프 선수 지금 벤치에서 나오자마자 삼 점이에요.
이게, 글쎄요.
네. 이게 참 코치장 입장에서
시너지가 안 난다기보다는, 어, 글쎄요.
그렇습니다. 탑에서 이대성.
또,
약간 먼 거리인데요. 석점 쏩니다.
어우!
이대성이 석점.
오우!
마지막 원사이드 슈팅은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자, 이렇게 일 쿼터 경기가 종료됐습니다. 어, 러시아가 리드를 하고 있습니다만 대한민국 계속해서 마지막에
근데 시너지가 안 난다기보다는, 글쎄요.
이십칠 대 십삼, 아홉 점 차.
그럼, 그런 느낌이 있었다면 진작에 다 실험을 좀 해보지.
이 쿼터로 이어드리겠습니다.
좀 아쉽네요. 네, 이제 와서 하는 거는 뭐, 무리가 있고요. 네, 저는 여기까지만 킬게요. 네.
만약에 이따가 봐서 음, 네, 농구 재밌게 보시고, 네, 이따가 이따 한 번 더 켜볼게요. 끝나고 한 번 더 켜서 여러분들하고 소통하는 시간도 한번 가져볼게요. 농구 재밌게 보세요.
치질.